네, 핵심적인 이슈를 콕콕 짚어드리는 십 분 인터뷰 시간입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 측의 선대위가 어떻게 구성될 것인가 정치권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자, 이재명 후보가 던진 조건부 특검 수용을 놓고도 여야 간의 신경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 스튜디오에 직접 나오셨고요. 관련 이야기를 심도 깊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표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많이 바쁘시죠?
예, 아닙니다.
<laughs> 네, 오늘 제일 화제가 된 기사가 이 대표님의 관용차예요.
네. 예, 예.
왜 따릉이를 버리고 관용차를 타시느냐. 오늘은 어떻게 오셨습니까?
저 오늘 지하철 타고 따릉이 타고 왔습니다.
<laughs> 그러면 원래대로 오셨는데.
이게 그 서울에서는요, 지하철 따릉이 조합이 제일 좋아요.
네.
그러니까 빠르고, 그리고 뭐 따릉이 어디서나 탈 수 있고.
음. 네.
근데 지방으로 갈 때 제 개인차가 지금 최근에도 알려졌지만 전기차거든요.
아, 그렇죠.
전기차는 근데 제가 지방 한번 가보니까 전기차가 고속도로 주행하면 주행거리 굉장히 짧습니다.
어. 아.
예, 쭉쭉 달아요. 예, 그래서 고속도로 휴게소마다 가가지고 서서 충전하고 이런 상황이라 가지고 전기차로 제 개인차로 다니기 어렵다 해가지고 선거 기간 중에만 예, 그 차를 이제 써서 타게 될 것 같은데 원래 당에 차가 있어요.
타보시니까 느껴지시는구나. <laughs> 네. 음. 네. 아, 네네.
그 카니발이 있는데 근데 그 차를 이제 제가 안 쓰니까 이번에 선거관리위원장 하시던 정홍원 전 총리님께 쓰시라고 해가지고 제 차가 없다.
예. <laughs> 네.
이번에 또 김종인 위원장이 또 선대위원장 오시면은 그 어르신 또 쓰시겠죠.
네. 그렇죠. 차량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예, 예.
선거 때는 뭐 전국을 누비게 되시니까 말이죠.
예.
자, 그래서 <laughs> 차종도 지금 기사에 떴는데 뭐 오늘 홍보하진 않겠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저한테 뭐 밥이라도 한번 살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laughs> 네, 홍보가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자, 이준석 대표님, 윤석열 후보에게 이 비단주머니 얘기한 지는 오래됐고요.
예.
이 비단주머니의 정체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했는데 두 개는 전달이 됐었잖아요.
음. 네.
근데 이 안에 이제 선거운동에 도움이 될 방법들, 이게 비급이 들어있다. 첫 번째 전략이 어제 공개가 됐습니다. 드루킹 사건 등 이 댓글 조작, 킹크랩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여기에 맞설 크라켄 프로그램이다. 이건 어떤 전략입니까?
기본적으로요. 저희가 이 뭐 그 미사일 같은 경우에도 북한이 미사일 위협을 하면은 저희가 쏴서 떨어뜨리는 것들 저희가 준비하잖아요.
이게 사드죠.
사드, 페이트리어트 뭐 이런 것들이 다 있는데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건 전혀 공격용 무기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네, 그렇죠. 아,
그러니까 현재 어떤 어떤 포탈에서 어떤 식의 이상 그런 어, 댓글 현상이나 이런 걸 발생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그걸 포착하고 또 그리고 그거를 자주 저희가 포착하다 보면은 어떤 패턴을 인식할 수도 있습니다.
네. 오, 징후가 있다.
그럼 거기에 대해 가지고 포털 사이트 등의 선제적인 요청을 할 수도 있고 이게 뭔가 이상한 상황 아니냐, 아니면 저희도 그런 이상 여론과 정상적인 여론을 감지해가지고 저희가 정상 여론을 바탕으로 판세를 판단하지, 판단하지 않겠습니까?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저희는 그런 쪽으로 어, 방어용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또 아무것도 아이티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뭐 니네도 크르, 뭐 킹크랩 만들었냐 이런 식으로.
아. 네네. 어, 이 얘기가 나와요.
예, 근데 뭐 그거는 진짜 어, 바보가 아닌 이상 제가 나와가지고 그런 걸 저희가 역공작하겠다고 하겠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어, 상식선에서 판단하시면 됩니다.
아, 맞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그런 이야기가 많이 도는 게, 자, 댓글 조작을 방지하는 프로그램이다?
예.
이게 알고리즘인가? 아니면 이게 댓글을 사찰하겠다는 거야? 이런 얘기도 나왔어요.
댓글, 댓글을 사찰하려면 저희가 네이버를 해킹해야 됩니다.
모니터링은 맞는 것 같은데. 네.
예, 그 개인정보를 특정해가지고 예를 들어 사찰이라고 할 만한 정보를 취득하려 그러면은 어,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 통계화해서 보는 것 같은 경우는 사찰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아, 예. 네. 음. 그러니까 그냥 이 여론을 통계화하는데 말씀하신 대로 모니터링해서 패턴을 찾아낸다.
예. 이상 동작을 찾아내는 것이죠.
예, 이상한 것이냐 정상적인 것이냐 그것만 읽겠다.
예. 예.
이거 포털이 해야 될 일을 정당이 하는 것 같잖아요.
포털은 하고 있을 겁니다. 근데 그 데이터를 저희가 다 제공받지 않기 때문에 저희 나름의 이제 체계를 구축하는 것이죠.
포털은 하고 있을 것이다. 네. 네. 선거 기간 동안은 또 여론이.
다 공개된 에이피아이 기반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또 뭐 불법성 논란 이런 거 하려는 분들이 있는데, 아, 제가 바보도 아니고 진짜.
음. 네, 네. 네.
<laughs>
<laughs> 어쨌든 이 프로그램은 뭔가 공격적인 작동이나 행동은 할 수 없는 것이다.
예. 댓글 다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네, 댓글을 다는 게 아니고 읽, 읽어내기만 한다.
그러니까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laughs> 뭐 비단주머니가 다 궁금합니다만, 자, 윤석열 후보의 선거 전략으로 댓글 조작에 대한 대응을 첫 번째로 내세우신 이유가 있겠죠?
예. 비단주머니라고 하는 것이요. 그 윤석열 후보만을 위해서 제공되던 그런 것도 아니고요.
음.
그러니까 누가 되든지 간에 저희가 하려고 준비했던 것들인데요.
아, 네네.
그 비단주머니 안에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런 식으로 누가 당선되더라도 누구인지 후보가 누구인지와 관계없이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것들.
음. 아, 네네.
그리고 또 후보에 맞춰가지고 후보의 어떤 참여가 들어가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후보의 참여가 들어가는 것들은 우리 후보가 벌써 참여를 시작했습니다.
음. 어.
그래가지고 후보가 일정한 자료도 벌써 저희에게 제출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대신 후보가 결정된 뒤에야 마지막 마무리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작업을 하고 있는 것이고, 이거는 후보와 관계없이 작업을 할 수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먼저 나온 것이지 별다른 의미는 없습니다.
어, 그렇죠. 어. 음. 야, 그러면 이제 후보가 누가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미리 대선 전략에 대한 또 상당한 범용화된 프로그램들을 준비해 놓으셨군요.
네. 저희 사무처 당직자들이 제일 피곤한 건 아마 당대표가 이런 식으로 미주알 고주알 선거 준비를 하는 사람을 처음 봤기 때문에 그런 걸 겁니다. 예.
<laughs> 야, 자, 이제 상임 선대위원장이신 거잖아요.
예. 예.
자, 이 비단주머니 첫 번째 수수께끼는 풀렸고요. 이것은 이제 맞춤형 전용은 아니고 누가 돼도 쓰려고 했던 범용 프로그램이다.
예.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자, 선거운동에서 이공삼공의 지지율을 끌어올릴 방책, 비책이 몇 개 더 있다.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른 비단주머니 좀 어떤 선거 전략 구상하셨는지 한두 개 풀어주세요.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 들어가지고 오세훈 선거운동, 이준석 선거운동을 보면 하나의 그 궤가 있습니다.
네네.
이공삼공에 흥미를 주고 나도 이 안에서 역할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네네.
그래가지고 오세훈 후보 같은 경우에는 과감한 결단으로 이제 제가 이제 그 부분을 담당해가지고 유세차를 전부 다 이공삼공에 개방했었거든요.
음. 네네. 올라왔죠.
그래서 정말 명연설들이 나왔죠.
어.
전직 국회의원이나 국회의원들이 그 유세차에 올라갔을 때는 볼 수 없었던 광경들이 이제 나오는 것이죠.
네.
그런 참여의 문화를 이제 바탕으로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음.
한 가지 예로 그냥 제가 예전에 이건 기사화됐던 것이기 때문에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정당의 대선을 앞두고 어, 대선 광고라고 하는 것이 꼭 유명한 광고 에이전시나 아니면은 유명한 광고 기획자에 의해서 만들어질 필요는 없다 이렇게 봅니다.
네. 음. 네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최신 핸드폰이 나왔다. 무슨 뭐 아이폰, 갤럭시 최신 핸드폰이 나왔다. 그럼 극장에 가가지고 그런 것들 광고를 볼 때 참 뭐 영상미 좋고 이렇게 무슨 의미인지는 모르겠지만 누가 이렇게 제출한 영상을 바탕으로 해서 회사의 기업 광고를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음. <laughs>
그리고 항상 오른쪽 밑에는 짤막한 표시만 나오죠.
네네네.
이 영상은 무슨 무슨 핸드폰으로 촬영된 영상으로 만든 것입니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들이 기업의 이제 마케팅 감성에 이제 접근한 방법일 텐데 저는 마찬가지입니다.
음.
우리 후보의 영상물들을 우리가 기본적인 소스를 제공하고 그런 어떤 기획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젊은 세대가 기획한 영상을 우리가 받아들여가지고 그걸 대선 광고에 낸다든지 이런 식으로 간다고 했을 때 그게 전국에 예를 들어 영상학을 공부하는 모든 영상학과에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기회가 어디 있습니까?
음. 네. 예, 예. 그렇죠.
내가 뭔가 광고를 아이디어만으로 내 능력만으로 만들어가지고 제출해가지고 그게 정말 받아들여지면은 어떤 대선 후보의 영상물에 쓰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기회이고 이력이 있어서 아주 중요한 그런 어떤 어, 업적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네. 어.
저는 이런 기회를 정치권이 계속 젊은 사람들한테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지, 아니 뭐 제가 대선 광고 봤을 때 무슨 대단한 광고업자가 대단한 거 만든 적도 별로 없어요.
음. <laughs> 네.
그러니까 저는 이런 발상의 전환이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항상 무슨 저 상업적으로 성공한 카피라이터를 홍보위원장 이렇게 모셔오는 것보다 젊은이들이 이제 대거 참여해서 예전에 유행했었죠.
네.
유씨씨, User Creative Contents라고.
그거 그런 분들이 이제 선거라는 것이요.
네.
선거 공영제라고 저희가 해서 서-, 웬만한 거 쓴 비용들을 환급을 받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환급 상한액이 정해져 있고요.
음.
그래서 어지간한 선거의 결과물들을 가격을 그렇게 책정합니다.
음.
상한액에 맞도록 그 업자들이 소위 받아가거든요.
아, 네네.
그러다 보면 일반 국민들이 아마 선거 회계를 들여다보면은 까무러칠 만한 그런 가격 책정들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현수막 하나의 가격이 얼마라든지 이런 것들 보면은 이걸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어차피 우리가 정당이고 책임 있는 그 수권 정당이 되려고 한다면은 아무리 나중에 정당이 환급을 받는다 하더라도 이 한 푼 한 푼이 국민의 세금임을 정확하게 인지해야 됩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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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데 지금까지 정당에서는 어차피 환급 받는데 우리 아는 사람 좋은 일 하자 이런 식으로 어, 가격 책정해서 뿌리는 경우 있었거든요.
네.
저는 이런 거 단연코 어, 저는 반대합니다.
음. 어, 이 얘기를 들으니까 선거 마케팅의 과정과 절차를 혁신하는 것부터 이 대표의 리더십이 <laughs> 드러나는 것 같은데요.
아니 제가 그래서 제가 최근에 그 우리 익명으로 누군가가 그런 인터뷰를 했어요.
네. 음. 익명으로. 네.
선거 중에 제일 좋은 거는 몇백만 장 이렇게 임명장 뿌리는 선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진짜 젊은 세대가 가고 싶은 방향과 다른 거다.
네네.
우선 조직 선거를 하는 것도 그렇고요.
네네. 음.
두 번째로는 그 선거 때 나눠준 임명장 수백만 장씩 나눠주잖아요.
네. 예.
그거 상장 껍데기 가격이 최소 일, 이천 원 합니다.
어.
그거 예를 들어 삼백만 장 뿌리면 얼마겠어요?
단가를 계산하면.
최대 육십억입니다. 상장 껍데기 비용만.
<laughs> 네네.
예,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 제가 이렇게 국민 앞에 진짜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앞으로 저희가 이런 구태와 단절해야 된다.
예. 음. 네.
그거 다 국민 세금입니다.
음.
조직선거하면서 뿌리는 임명장, 상장 껍데기 다 정당이 받는 지원금이고 나중에 환급받는 비용들이고 이런 겁니다.
네. 음. 야, 이공삼공을 이렇게 끌어들이는 선거 전략이 참여하세요네요.
예.
다 열어놓고.
아니 그, 그 몇십억이면요.
어. 네.
젊은 사람들에게 예를 들어 광고 공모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후보자를 후보자를 예를 들어 어, 잘 표현하는 영상물, 공약을 설명하는 영상물 같은 거 만들고 공모전 하면요.
그렇죠, 그렇죠. 야, 상금을 얼마씩 줄 수 있겠어요. <laughs> 음.
그게 젊은 세대한테 갈 수 있습니다.
네.
예.
자, 그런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laughs> 임명장 뿌리다 보면 선거 연령이 아닌데도 잘못 나가서 또 구설에 오르기도 하고.
다른 당에 있는 사람 임명하고 이런 거 사고 터지면 큰일 납니다. 이번에.
큰일 나죠.
<laughs>
맞습니다. 자, 윤석열 후보 이 선대위 중 대변인들은 어제 공식적으로 임명이 됐더라고요.
예.
그리고 선대위 구성도 곧 이루어질 것으로 관측은 되는데, 자, 선대위 발족 이십 일, 요거 날짜는 박혀 있는 건가요?
아닙니다. 그 저는 제가 말했듯이 지난번 후보와 그 첫 회의에서 제가 공개적으로 얘기했듯이 우리는 빨리 해야 된다.
아니요. 네. 음.
그 정도의 가이드라인이고, 왜냐하면은 우리가 상대 후보보다 후보 선출이 늦었습니다.
빨리 해야 된다. 네. 네, 늦었죠. 예.
그런데 상대 후보는 이제 삼 차 선대위 명단까지 발표하면서 인선을 거의 마무리해가는 단계고, 저희는 지금 어쨌든 체계가 있어야 그에 대응하거든요.
맞습니다. 네. 음.
이게 당대표가 개인기로 이제 방송 나오고 이렇게 하는 것도 힘들어 죽겠습니다. 제가 지금 보면은.
<laughs> 힘들어 보이세요.
지금 이게 가가지고 뭐 상대 당대표랑 백 분 토론까지 하고 오만 가지 이런 그 대응을 하고 있는 것도 힘들고, 저는 제가 항상 얘기했던 것처럼 병참을 하고 싶거든요.
<laughs> 네. 그렇죠. 음.
예, 그래서 빨리 선대위가 구성돼서 메시지나 이런 걸 좀 대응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자, 이제 지휘본부에 딱 자리에 앉아서 전체 판세가 돌아가는 것들을 이제 진두지휘 하셔야 되는 건데.
예. 예. 예.
자, 그러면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요.
음.
선대위가 언제 구성되느냐, 이 타이밍도 중요하지만 지금 핵심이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 음. 총괄 선대위원장으로 빨리 들어오느냐 혹은 아니냐, 이 논란이 굉장히 많아요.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요, 그 후보와 김종인 그 위원장과의 관계를 잘 아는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애초에 이거는 질문이 되지 않는다는 걸 알 겁니다.
네. 음. 네. 확정적이다.
왜냐하면 후보는 정치에 들어와 가지고 중요한 어떤 본인이 자문을 구할 필요가 있을 때마다 김종인 위원장에게 자문을 구했고 아주 훌륭한 자문들이었기 때문에 지금 여기 후보가 되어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네. 네. 그렇죠. 음. 네.
그렇다고 했을 때 후보가 김종인 위원장에 대해 가지고 어떤 불만이나 불안감을 가질 이유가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다만 이제 이겁니다.
음.
그 최근에 보면 이제 당원들을 선동해가지고 김종인, 이준석 이렇게 싸잡아가지고 이렇게 뭐 비판하려고 하는 모양새들이 있는데, 저는 자리 싸움을 할 이유가 없는 사람입니다.
음. 어. 네. 네네.
저는 당연직으로 선대위원장 가는 거거든요.
음.
당대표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리 싸움을 할 이유가 없어요.
네. 음.
김종인 위원장도 그러니까 당대표 위에 보통 총괄 선대위원장 한 분 정도 두거든요.
네.
그 자리에 김종인 위원장이 갈 거는 거의 명약관화 한 것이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랑 김종인 위원장이 자리 싸움할 일 하나도 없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보통 여기서 익명 인터뷰로 이런저런 군소리 하시는 분들이 김종인 위원장과 과거에 좀 약간 관계가 안 좋으셨던 분들, 아니면은 최근에 이준석 당대표와 당내에서 마찰이 있으셨던 사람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본인들이 배제되지 않을까 이런 것 때문에 좀 예, 여러 가지 좀 이제 우려가 있으신 것 같은데, 또 역설적으로 해가지고 뭐 그분들이 그러면은, 자, 제가 이런 게 있습니다.
음. 당내에서. 네. 아. <laughs> 저도요. 네. 음. 음.
예전에 그 총선 같은 데도 앞두고요. 제가 이천십이 년에 십구 대 총선 앞두고 박근혜 비대위원장이 들어서니까 희한한 명단들이 돌았어요.
음. 네. 네.
박근혜 그 비대위원장이 자기들이 공천 날릴 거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자기 이름을 넣은 그 살생부 명단을 돌리고 이랬어요.
네네네. 네.
그 말은 뭐냐면 오히려 그런 것들을 먼저 자기 이름이 돌게 되면은 자신을 뭐 공격하고 이런 게 하기 어려울 것이다라고 생각해서 그런 생각하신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최근에도 보면은 뭐 누구를 뭐 김종인 위원장이 미워한다, 아니면은 이준석 당대표가 누구를 배제하라고 했다더라.
음. 네. 그래요. 음.
저는 제 양심을 걸고 말씀드리는데 <laughs> 저는 윤 후보에게 누구 배제하라고 어떤 식으로든지 의사결, 의사 전달을 한 바가 전혀 없습니다.
예. 없다.
예.
네. 야, 그런데 지금 이제 이 대표님 말씀처럼 이게 신문 기사들하고 다 종합해 보면요.
<laughs> 음.
마치 윤석열, 김종인, 이준석 세 명의 헤게모니 싸움처럼 그림들이 자꾸 그려지고 있어서 지금 교통정리를 잘 해주셨어요. 이 다 신뢰관계에 있다.
그래서 뭐 이런 게 다 선거 때마다 늘상 있는 그 양념 같은 일들이기 때문에 저는 개념치 않습니다.
네. 예, 그럼 이제 하나씩 제가 점검을 좀 드려볼게요. 즉, 오늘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 내가 무슨 정권을 달라고 했느냐, 정권 요구한 바 없다.
예.
근데 이준석 대표께서는 어제 기사를 보면 정권은 아니고 상당한 권한을 드려야 한다. 이렇게 이제 말, 말씀한 걸로 나와 있거든요.
제가, 음, 제가 말을 이제 정확하게 김종인 위원장 번역을 해드리면요.
네네. 네.
전권이라 이런 건 중요하지 않다.
음.
그런데 나만 이제 총괄위원장 하는 거다.
아, 일 인 체제로 간다. 네.
일각에서 뭐 이제 김병준 위원장이니 뭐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예, 예. 음.
저는 후보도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건 전 들어보지 못했고, 뭐 그거는 김종인 위원장이 그렇게 했을 땐 김종인 위원장이 안 할 거거든요.
네. 음.
그거 우리 당 사람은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성립하지 않는 이야기고, 그래서 김 위원장도 말을 길게 할 필요 없이 나 전권 달라고 한 적은 없다.
네, 네. 네. 음. 없다.
예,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고, 예, 그렇죠.
그냥 그 자리는 나 하나만 간다.
예.
네. 아, <laughs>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되는 걸 말이죠.
예, 예.
지금 보면은 윤석열 후보가 김종인 이제 이 저 위원장은 불편해하고 부담스러워하고 김병준 위원장을 선호하는 거 아니냐 이런 관측들이 자꾸 나와서 말이죠. 교통정리 해주셨습니다. 자, 중요한 얘기가 이거죠.
그러니까 저는 거기 한 번이나 더 붙이면요.
네.
그 김병준 위원장을 둘러싸고 뭐 그렇게 자꾸 그런 용도로 활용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예전에 선관위원장을 제가 선임할 때도요. 저희 정홍원 총리 모실 때도요.
네. 음.
저는 단 한 번도 김병준 위원장을 제가 예, 그 고려도 한 적 없습니다.
언급한 적이 없다. 아, 고려도 한 적이 없다.
예, 그 선관위원장으로.
네.
그런데 갑자기 뜬금없이 김병준 위원장이 자기는 안 맡겠다는 기사를 내버렸어요.
네네.
아무도 고민한 적도 없는데.
예.
그러니까 그건 주변에 어떤 분들이 좀 제가 속된 말로 장난을 치신 분들이 있었구나라는 인식을 그때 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이번에도 김정, 김병준 위원장에 대한 그런 섣부른 언급 같은 것들이 좀 오히려 당내에 좀, 어, 여러 갈등을 야기시키는 게 아니냐 그런 우려가 있습니다.
음. 네. 야, 이거 보면 내부에도 거간꾼이 있나 봐요. <laughs> 네.
이건 거간도 아니고 뭐 소간꾼들입니다. 이거는.
소간.
예.
네. 자, 이 표현이 좀 이제, 어, 셌는데요. 파리 때. 이 김종인 전 위원장이 말씀하신 거고, 그 이것도 이제 이 대표는 받아서 하이에나, 또 이제 자리사냥꾼, 이렇게 여러 가지 표현이 나왔는데, 이 누구냐?
예.
이 그룹을 놓고 갑론을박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존재하는 것은 또 다 인정들을 하시고, 지금 이 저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장제원 의원이 이 비서실장으로 거론됐는데 김종인 전 위원장과 이준석 대표가 반대해서 권성동 비서실장으로 바뀌었다. 이런, 이런 얘기는 팩트인가요?
저는 단 한 명도 거부한 바가 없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단 한 명도 제가 후보에게 누구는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한 적이 없고, 어, 굳이 말,
음. 그럼 이 이야기도 만들어내는 거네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제가 뭐 개개인들의 명예를 위해 가지고 제가 뭐 다 하나하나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긴 어렵지만은 보통 이, 이 사례가 그렇다는 거 아닙니다.
네. 음. 네.
보통 어떤 분이 인사에서 배제되게 되면은 그 배제된 이유를 설명할 때 주변에 면이 서는 방식으로 보통 설명을 합니다.
네. 음. 네.
아, 나는 진짜 후보가 좋아하는데 말이야. 내가 이번에 뭐 다른 목적이 있어 이렇게 해서 다 저는 받아들입니다.
음.
근데 적어도 저에 대한 사실관계는 정정해야 되는 게 제가 어느 누구도 비토한 바가 없습니다.
음. 네.
예.
누구도 비토한 바 없다. 음. 자, 그래요. 지금 이제 뭐 또 그런 얘기죠. 지금 지지율이 오차범위 밖으로 잘 나오고 있잖아요. 컨벤션 효과냐, 이게 지속될 거냐, 이런 관측이 이루어지고 있는 주간인데, 그러다 보니까 어 그러면 김종인 비대위원장 안 모셔와도 이길 수 있겠네 해서 안 올 것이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이준석 대표님 얘기로 보면은 김종인 이 전 위원장의 합류는 확정적이다, 이렇게 봐도 되겠죠?
그 김종인 위원장 안 와도 이길 수 있겠네의 대표 주자가 황교안 대표입니다.
네. 아, <laughs> 네네.
예, 예전에 그, 그 보수당의 사실 가장 어, 수준 낮은 선거 전략이 뭐냐면요.
네.
이거거든요.
음.
그 지난 이천이십 년 총선 앞두고 횡행했던 보수당의 분위기가 뭐냐면은 어 그냥 진짜 회의 자리에서 나왔던 얘기들입니다.
네. 네네.
내 주변에 아무도 문재인 좋아하는 사람 없다.
아.
그러니까 통합만 하면 이긴다.
아.
예. 아주 단순 무식한 상황이니까 단순 무식한 해법으로 선거를 치르는 거예요.
네네네. 다 정권 교체 원한다.
예, 그러니까 내 주변에 가보니까 아니 그 그렇죠.
네. 음.
자기가 어울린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그렇죠. 내 주변에 가보니까 문재인 좋아하는 사람 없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번에는 통합만 하면은 우리가 이긴다.
이긴다. 음.
실제 그 전술이었어요. 지난번에 이천이십 년 총선 때.
네, 네. 아, 근데 또 코로나까지 오고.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자 그때도 그래 똑같은 논쟁이 있었죠.
네.
김종인 위원장이 초기에 공천부터 시작해가지고 강한 권한을 가지고 오느냐 아니면은 어 김종인 위원장을 안 쓰느냐.
음. 네. 음.
그래서 안 썼죠.
근데 나중에 가가지고 이제 선거 판세가 이상하게 걸어가니까 공천 끝난 다음에 선거 캠페인 맡아달라고 이제 모시고 이랬죠.
네. 부랴부랴. 네네. 맞습니다.
근데 공천이 선거의 절반 이상인데 그 판이 지나간 다음에 모셔가서 뭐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음.
그래서 그때 안 좋은 결과 나왔었죠.
음. 대패가 있었다.
그러니까 저는 냉정하게 말씀드리면은 그런 어떤 어, 김종인 없어도 이긴다라는 거.
네. 음. 네.
뭐 저도 김종인 위원장이 뭐 불편한 분들은 있겠죠.
음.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글쎄요. 오히려 그런 말들은 지금 시점에 과한 얘기가 아닌가.
네.
네.
자, 과거에 이제 교훈을 얻어서 관계에 좀 이제 하나하나 연연하는 것보다는 승리 카드가 필요하다.
잘 보십시오. 보수 정당에 보면요.
네.
어느 시점 이후로는 선거에 있어가지고 두 개의 축이 있습니다. 하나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제가 늘상 통합무세라고 이야기하는 통합하면 이긴다.
음. 네. 음.
예. 자, 이번 대선을 놓고 보십시오.
단순 논리.
그럼 똑같은 논리가 나올 겁니다.
네.
통합무세론적인 관점에서는 안철수 대표 끌어들이고 뭐 이렇게 하면 이긴다.
음. 음.
뭐 이럴 거거든요. 그 저는 그런데 저 같은 사람 아니 김종인 위원장 같은 사람들은 약간 선거 전략이 배가 달라요. 보면은 예, 저희는 통합을 하든 말든 그건 안 한다는 얘기도 아니지만은 어쨌든 하는 거와 관계없이 정당은 끝없이 혁신해야 되는 것이고 새로운 것을 제시해야 되는 거고 변화를 통해서 정책적 어떤 그 스탠스를 통해 가지고 우리는 어, 건전한 지지율을 받아야 된다 이런 것이거든요.
네. 네. 음. 네. 음. 네.
그런데 이게 항상 충돌해요. 그런데 통합 무세적 아이디어로는 쉽지 않습니다.
음.
보통.
자, 구태적 정치공학과 새로운 선거 전략이 충돌하는 시기다.
예. 아, 통합 무세가 뭡니까? 이 사람들 보면 그러니까 항상 자리 나눠주고 해가지고 임명장 몇백만 장 찍어가지고 뭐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아, 그 젊은 세대 딱 질식하는 건 방법일 겁니다.
네. 그래요. 네. 야, 이게 뭐 한 시간 인터뷰도 지금 가능할 이야기들이 쏟아지고 있는데 말이죠.
예.
정치 철학 이야기도 나오고. 근데 또 이제 이준석 대표는 <laughs> 오늘 일정이 굉장히 바쁘십니다.
예.
좀 이제 이 마지막 질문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윤 후보 측에 컨벤션 효과 나타나고 있는데 이제 본선으로 들어가잖아요. 결국 이제 두 후보와 두 선대위가 이제 충돌하지 않겠습니까? 네. 특검 얘기도 있습니다만 지금 이 윤석열 후보 쪽의 리스크들, 가족 리스크를 포함해서 이걸 이재명 후보는 또 본부장 이렇게 요약을 하더군요. 이 리스크에 대한 대응책 어떻게 마련 중이세요?
어쨌든 본부장이란 표현으로 이재명 후보가 어, 우리 후보의 가족을 건드렸으니까 예, 저도 앞으로 자신감 있게 이재명 후보의 가족을 건드리겠습니다.
네. 본인, 부인, 장모. 네. 네. <laughs> 네.
예, 그래가지고 아니요, 저 이제 이런 것들이 사실 선거에서 금도를 깨기 시작하는 부분들이거든요.
어, 굉장히 무서운 얘기를 하셔요. 네. 네.
그런데 이제 뭐 이재명 후보에 대해 가지고 저희가 정당 차원에서 가족의 문제를 제가 당대표 입장에서 언급을 안 하거든요.
음. 네.
근데 이런 식으로 뭐 직접적으로 할 것 같으면은 저는 원래 한 대 맞으면 두 대 돌려주는 성격이기 때문에 기대하십시오.
네. 아, 이에는 이, 눈에는 눈.
근데 어쨌든 그렇게 참 저열해지는 것은 안타깝고 어, 기본적으로 선거에 있어가지고 어, 여러 의혹을 이재명 후보가 이제 제기할 수는 있겠죠.
네. 네.
예, 근데 기본적으로 어, 본인 지금 대장동 건으로 상당한 지지율 하락을 겪고 있는 건 사실로 보입니다.
음. 네.
그렇다면은 본인의 의혹에 대해서 이렇게 해명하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열과 성을 보여야 되는 것이고, 특검에 대해서요.
음.
저는 제가 이번에 특검 관련해서 투쟁을 하면서 도보 투쟁을 하고 그리고 계속 메시지를 통해 가지고 콕콕 찌르면서 공격하는 이유가 과거에 보수가 했던 것처럼 머리를 깎고 단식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격앙된 형태로 이렇게 저희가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냉정하게 저희는 계속 지적할 겁니다.
네. 음. 아. 네.
그게 더 이재명 후보한테 뼈아플 것입니다.
음.
우리가 세과시가 아니라 정말 대장동 관련해가지고 이재명 후보가 해명하지 못하는 점들을 콕콕 찔러가지고 저희가 이야기하고 있고, 최근에 이제 김진태 의원도 이제 합류해가지고 이런 논리전에다 힘을 보태고 있는 것이거든요.
음. 음. 네. 네.
저는 앞으로 지켜보십시오. 이 특검 안 받고 쉽게 빠져나가지 못할 겁니다.
그래요. 아, 다음에 또 모셔야 되겠어요.
어, 예, 예.
선거는 계속 진행되니까. <laughs> 병참하신다 그랬으니까요.
예, 예.
여의도에 그냥 지휘본부 딱 차리시고 방송만 가끔 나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정리하죠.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였습니다.